토레스 사진하고 가격 분석 모두 해드렸죠. 유일하게 남은 희망이자 정보가 크기 제원이었는데 이것도 드디어 나왔습니다. 길이 사천육백팔십오 밀리미터, 너비 천팔백팔십오 밀리미터, 높이 천칠백십 밀리미터, 휠베이스는 이천육백팔십 밀리미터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스포티지랑 쏘렌토를 토레스 비교 대상으로 말씀드렸습니다. 그 중에서도 스포티지가 더 가깝다는 가정하에 비교를 했었는데 이제 이게 더 명확해졌습니다. 제원 수치상 토레스는 쏘렌토에 더 가깝습니다. 이런 크기에 가격대가 이천만 원대부터 시작이라는 건 진짜 쌍용차가 작정했다는 소리죠. 그런데 쌍용차가 지금까지 항상 그래왔듯이 잘못하면 여론 때문에 주저앉을 위험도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크기 제원까지 따졌을 때 토레스 가격이 얼마나 괜찮은 건지 보고요. 쌍용차가 조심해야 할 것들까지 모두 살펴보겠습니다. 토레스랑 스포티지 제원을 먼저 비교해보겠습니다. 길이랑 너비 모두 토레스가 더 크죠. 높이도 토레스가 더 크고 휠베이스만 스포티지가 더 큽니다. 그래서 일단 눈으로 보는 크기는 토레스가 더 클 수밖에 없고 탑승자 공간 같은 건 직접 타봐야 알 것 같습니다. 물론 휠베이스 숫자 자체가 작기 때문에 현대차처럼 공간 잘 뺐네 이런 소리를 듣기는 힘들 것 같네요. 쏘렌토도 비교해볼까요? 길이는 쏘렌토랑 비교하기에는 무리가 있고요. 너비는 스포티지보다 쏘렌토에 훨씬 가깝습니다. 높이도 마찬가지, 휠베이스는 스포티지보다 짧으니까 당연히 쏘렌토랑 차이가 더 크겠죠. 이번에는 큐엠식스랑 비교해볼까요? 길이랑 너비 모두 토레스가 더 큽니다. 높이는 토레스가 더 낮고 휠베이스는 큐엠식스가 더 깁니다. 결국 토레스는 어떻게 해석하면 되냐면요. 쌍용차 내에선 코란도랑 렉스턴 중간이고 경쟁 모델하고 비교하면 스포티지랑 쏘렌토 중간이면서 큐엠식스보다는 크다. 그렇기 때문에 스포티지랑 비교하면 가격이 상당히 괜찮다. 이렇게 보면 되는 겁니다. 제가 얼마 전에 스포티지랑 옵션이랑 가격을 비교하면서 이때 당시 토레스 제원이 확실하게 나오지 않았고 만약 쏘렌토 제원에 가깝거나 스포티지보다 크기가 더 크면 토레스 가격은 진짜 괜찮은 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때 말씀드렸던 게 크기 제원을 통해 한 번 더 확인됐네요. 가격도 괜찮고 외관하고 실내까지 호평이고 이 정도면 안 팔릴 이유가 없을 것 같은데요. 벌써부터 몇 가지 걸리는 여론이 있습니다. 이걸 못 잡으면 토레스는 또 여론이 안 좋아진 채로 출시하게 될 거고 이건 판매량에 부정적인 영향을 끼칠 겁니다. 토레스가 잡아야 하는 여론은 크게 세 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powertrain 이야기인데요. 마케팅이라는 게 결국 똑같은 제품을 가지고도 얼마나 좋게 포장해서 말하고 얼마나 효과적으로 경쟁력을 강조하고 이걸 소비자들이 얼마나 납득할 수 있느냐에 따라 마케팅의 성공과 실패가 갈리는 거잖아요. 솔직히 powertrain 제원 자체는 그렇게 크게 문제될 사안이 아닙니다. 토레스가 지금 일 점 오 리터 터보 엔진이 들어간다고 하죠. 얘도 수치가 공개됐는데 백칠십 마력에 이십팔 점 육 토크를 냅니다. 스포티지도 보면 일 점 육 터보 가솔린 모델이 백팔십 마력 이십칠 토크를 냅니다. 출력은 십 마력 차이, 토크는 오히려 토레스가 더 높습니다. 지금은 쌍용차에 들어가는 가솔린 터보 엔진 괜찮다고 말씀드렸죠. 우리나라에서 타고 다니기 전혀 무리가 없고 밟아도 나름 경쾌합니다. 스포티지 터보 모델도 밟으면 잘 나가잖아요. 쌍용차도 꽤 괜찮습니다. 그런데 쌍용차는 렉스턴 때의 부정적인 여론을 교훈 삼았으면 합니다. 렉스턴도 이 점 이 디젤 엔진 들어갔다고 심장병이라고 욕먹더니 팰리세이드가 이 점 이 디젤 엔진을 넣으니까 그런 말 쏙 들어갔잖아요. 그러니까 이번에 엔진 제원은 무조건 스포티지랑 비교해서 심장병 같은 소리 듣지 말라는 겁니다. 애초에 심장병 수준도 아닌데 괜히 그런 소리 들을 필요는 없잖아요. 그리고 지금 여론상 문제가 있는 게 또 뭐가 있나요? 변속기죠. 이 변속기 문제도 확실하게 구분해야 하는 게 변속기가 다른 게 들어갔으면 좋겠다고 한 이유가 뭐예요? 쉐보레 보령 미션처럼 여론이 꽝이라는 게 문제죠. 토레스는 어떤 차인가요? 쌍용차를 말 그대로 살려야 하는 차이기 때문에 모든 게 완벽해야 하고 뭐 하나 약점 잡히면 안 되는 차죠. 그런데 지금 아이신 변속기가 들어갔습니다. 사실 이 자체만으로 여론이 등을 많이 돌릴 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런데 그렇다고 손 놓고 있을 거예요? 그건 아니죠. 사실 기대할 만한 제원도 아닙니다. 그렇다고 아예 내세울 게 없다고 생각하진 않거든요. 제원상 수치가 조금이라도 나은 게 있으면 그걸 최대한 강조하라는 겁니다. 그나마 비트라 미션 안 들어간 게 어디예요. 내구성 같은 게 괜찮다 싶으면 이런 거 강조하면 됩니다. 소비자들이 내구성하고 관련해서 가장 크게 체감하는 건 뭔가요? 보증기간이죠. 확신이 있으면 변속기 보증기간을 확 늘려주면 되고, 이렇게 하면 적어도 신뢰라도 가져갈 수 있잖아요. 물론 소비자가 모든 걸 이해해줘야 하는 건 당연히 아닙니다. 아이신 변속기라도 세팅값이 괜찮으면 나쁘지 않거든요. 엔진 힘만 잘 받쳐줘도 상관없죠. 그런데 이번에도 세팅값이 최악이고 툭툭 치는 이상한 변속감까지 못 잡았다. 이건 제대로 비판 대상입니다. 이 문제는 시승행사 같은 거 있을 때 타보고 그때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는 플랫폼입니다. 저는 지금 여론 중에서도 제일 이해가 안 되고 억지라고 생각하는 게 코란도 플랫폼을 돌려썼기 때문에 토레스는 망한다, 이런 얘기를 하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렇게 따지면 벤츠, 비엠더블유, 폭스바겐, 지엠, 포드, 현대차, 기아, 제네시스, 토요타, 렉서스, 혼다 이런 브랜드 죄다 망했어야죠. 플랫폼을 돌려쓰는 건 문제가 안 되고요. 플랫폼을 돌려쓰지 않는 회사도 없고 플랫폼을 돌려쓰지 않는 회사는 망합니다. 그 생산 비용을 어떻게 감당하려고요. 그래서 사실 이건 대응할 가치가 없는 거긴 한데 그럼에도 쌍용차는 대응이 필요합니다. 왜? 지금 상황이 그러니까요. 여론 하나하나 신경 쓰고 잡음도 최대한 잡아야 한다고요. 지금 토레스가 플랫폼 때문에 욕먹는 이유가 뭔가요? 플랫폼을 공유하기 때문에 욕을 먹는 게 아니라 이 플랫폼이 코란도 플랫폼이라는 것 때문에 욕을 먹는 거죠. 진짜 이런 점에서는 코란도를 얼마나 잘못된 방향으로 출시한 건지 반성해야 하는 거고요. 일단 토레스 플랫폼이 코란도랑 공유된다고 해서 손해볼 건 없잖아요. 딱 하나 있긴 합니다. 아까 제가 왜 제원부터 보여드렸냐면 휠베이스가 유독 다른 차들에 비해 짧죠. 이게 코란도 플랫폼을 공유하기 때문에 그런 거고 스포티지랑 투싼은 세대가 교체된 차들이잖아요. 그래서 당연히 토레스가 손해를 볼 수밖에 없는 거고요. 이런 걸 다른 경쟁력으로 승화시키려는 노력을 해야죠. 지금 사전계약 가격 나온 거예요. 여기 나온 가격대 중에 당연히 최소 가격으로 책정하는 게 맞다고 보고, 반대로 이거 아래로 가격을 내려달라는 건 이것도 억지라고 봅니다. 이천만 원 초반대를 원하면 소형 에스유브이를 사는 게 맞죠. 대신 토레스는 지금 공개된 가격보다 높아지면 경쟁력이 더 떨어지는 거라고 보면 되고요. 지금 가격대에서 기본 옵션까지 굉장히 탄탄하다는 걸 강조해야 합니다. 지금 딱 어떤 느낌이냐면요, 여론에 못 이겨서 쌍용차가 가지고 있는 카드를 전혀 못 쓰고 있다는 느낌입니다. 그리고 플랫폼이 괜찮다면 안전도 평가라도 빠르게 공개하면 좋겠습니다. 유로 엔캡까지는 몰라도 케이엔캡은 충분히 가능하잖아요. 쌍용차 스스로 확신이 들고 그 부정적인 여론을 승화시킬 수 있는 확실한 무언가가 있으면 무조건 하라는 겁니다. 세 번째는 사전계약 대수입니다. 이거 이번에 강조할 방법을 잘 찾아봤으면 합니다. 제가 쌍용차 직원은 아니라서 어떤 차가 얼마나 사전계약이 많았는지까지는 모릅니다. 그런데 뭐든 찾으면 있거든요. 사전계약 하루 만에 얼마라든지 일주일 만에 얼마라든지 아니면 누적 사전계약 대수가 기준이 될 수도 있죠. 이게 중요한 이유가 쌍용차가 지금 알아야 하는 게 있습니다. 지금 토레스의 가장 큰 단점은 뭘까요? 변속기, 가격, 디자인 아닙니다. 쌍용차라는 것 그 자체가 단점입니다. 이건 누구를 탓할 수도 없고 소비자들한테 이해해달라고 할 수도 없는 겁니다. 자, 결과적으로 쌍용차는 상폐 위기였다가 이제야 회생 절차를 제대로 밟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결과가 있기까지 얼마나 많은 실패가 있었나요? 쌍용차 사태 이후에 어떤 차가 제대로 팔렸나요? 그동안 혁신적인 엔진, 새로운 변속기 이런 걸 개발한 적은 있나요? 없잖아요.
만약 티볼리도 한창 잘 나가고 렉스턴 스포츠도 잘 나갔을 때라면 토레스도 비판 대상입니다. 이번에도 이번에 쓰던 엔진하고 변속기를 우려먹은 거나 다름없습니다. 그런데 쌍용차 상황이 지금은 이렇게라도 안 하면 신차를 못 내는 상황이고 그렇기 때문에 토레스가 잘 나왔다고 하는 겁니다. 절대적으로 잘 나온 게 아니라 상대적으로 잘 나온 것처럼 보인다는 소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론을 잡아가는 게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저는 쌍용차에 계신 임원분들이 저보다 훨씬 많이 배우고 똑똑하신 분들이라는 걸 잘 압니다. 저는 이런 사안들을 가지고 분석하고 논평하는 사람에 불과합니다. 제가 임원은 아니지만 적어도 소비자들 여론이 이렇다는 건 잘 알고 있습니다. 최근까지는 중장기적인 계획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했는데 오늘은 고작 사전계약 때까지만 말씀드리는 이유는 뭘까요? 사전계약이랑 출시까지 고작 한 달이면 끝날 일들입니다. 이 한 달이 쌍용차가 진짜 살아날 생각이 있는 건지 아니면 여전히 정신을 못 차리고 있는 건지가 판가름나는 기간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한 달 동안 진짜 바짝 해야 한다는 거고요. 딱 시험기간이 한 달 남은 겁니다. 그동안 공부를 안 해뒀으면 벼락치기라도 해야죠. 제가 오늘 말씀드린 것들 쌍용차에서 최소한 검토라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최대 단점이 쌍용차라는 걸 어떻게든 벗어 던지고 댓글에서 응원하는 사람들을 실제 고객으로 만들어야 한다는 것도 중요합니다. 서비스 센터 문제 같은 것들은 지금까지 나온 영상들을 쭉 보시면 나오기도 하고 당장 중요한 건 지금 한 달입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한 달 동안은 토레스에만 집중해 주셨으면 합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김승현 안피디의 스포일러 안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